헨리 이사님이 이곳에서 뭔가를 했던 것은 확실합니다. 그게 무엇인지는 저로서도 알 순 없군요. 일단은 전초전이라 생각하고 내부에 주둔 중인 래피드 플레임의 기습부대와 교전을 펼쳐주십시오. 넓이당 병력 수를 대입해 건물 전체에 배치된 병력의 수를 산출해보겠습니다.
뭔가 말도 빠르게 잘하고 말싸움에서도 질 것 같지 않아. 멋지다.
저, 저도 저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조, 조금만 기다리면 제가 금방...
아, 기분 나쁘셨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뿌린 잘못인 만큼 저희가 수습하는 게 도리입니다.
어, 예.
졌군.
능력과 인성 둘 다 참패로다.
건물 내부의 전력을 확보하기 위한 작전 개시합니다. 비상용 전력 장치는 모두 넷!
넷의 전력장치를 가동시키면 서브 동력은 모두 확보됩니다. 하지만 메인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선 시큐리티 키가 필요합니다.
시큐리티 키는 현재 건물의 최상층에 위치한 코드네임 베닌이 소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력장치 가동 후 코드네임 베닌을 제압해 시큐리티 키를 확보해 주십시오.
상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상용 전력장치 넷을 가동시킨 후 최상층의 지휘관과 전투 후 시큐리티 키를 확보해 주십시오.
말이 너무 빨라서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대장, 보이나요?
아, 보이는군. 불에 불타는 서포트 혼이.
비상 전력장치 가동에 따른 서브 동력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남은 건 메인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시큐리티 키의 확보입니다.
시큐리티 키는 건물 최상층에 위치한 코드네임 베닌이 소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순순히 넘겨줄 가능성은 없으니 교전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영감님, 저 두 사람이 뭐라는 거야?
대장, 보이나요?
아, 보이는군. 과도한 경쟁이 부른 참사다.
코드네임 베닌입니다.
시큐리티 키를 가지고 있죠.
둘 다 과도한 열정을 내뿜은 탓에 힘이 빠져버렸다. 이것이 진정한 현자 타임.
잠깐, 더 이상 말하지 마요.
시큐리티 키 확보를 확인했습니다.
복귀해주세요.
아까부터 왜 그러는 거야? 둘 다?
메인 동력원 확보로 인해 아, 클로이 씨가 직접 브리핑해 주시죠.
아, 아니요. 라우퍼 씨가 하는 편이 더...
전속 오퍼레이터시지 않습니까? 저보다는 클로이 씨가 더 우수한 것은 당연합니다.
레드 컴퍼니 건물 내부인 만큼 라우퍼 씨가 더 효율적으로 서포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믿고 맡기겠습니다.
아닙니다. 어불성설입니다. 클로이 씨가
아니, 라우퍼 씨가...
영감님이 너네 싸우지 말래.
내가 한다, 내가 해. 신입, 잘 들어. 메인 동력원이 확보돼서 엘리베이터 작동이 가능해졌어. 시큐리티 플로어로 올라간 다음 그곳에서 헨리가 복수해갔다는 데이터를 확보하도록 해. 자, 움직여.